요즘 교수님들이 시국선언을 합니다. 시국선언도 잘해야 합니다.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 시국선언을 하신 교수님들을 대표해서 살아있는 정직한 그리고 양심 있는 지식인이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서울대학교 우희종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우희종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피디수첩 보셨나요? 네, 그곳에 있는 검찰들의 모습 참 눈 뜨고도 못 볼 참상이었죠. 예, 그런 검찰들이 생각해보면 그 피디수첩하고 인연이 깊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이명박 정권 당시 피디수첩을 억지로 법정에 세웠습니다. 검찰이. 왜? 이명박 정권이 그렇게 시켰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당시는 한 검사는 야, 이거는 도저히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걸 그 기소하냐. 이래가지고 옷을 벗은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러한 무리한 수사 또 목격했습니다. 검찰개혁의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 앞장선 조국 장관, 무리한 수사로 이미 장관 후보자 시절부터 수사에 들어가 전국의 검사를 모아서 결국은 물러나게 했습니다. 그런 그 두 가지에서 저는 재밌는 것을 봅니다. 똑같이 무리한 수사를 했음에도 과거 십 년 전 피디수첩 때는 검사가 옷을 벗었는데 이번에는 그 어느 한 놈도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왜? 조국이 검찰 개혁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놈들 용서할 수 있습니까? 검찰 개혁을 말했던 노무현 대통령, 이 검찰들이 들이대서 결국 노무현 대통령을 무너뜨렸습니다. 또 검찰개혁의 뜻을 가진 문 대통령님의 뜻을 받들어 가장 앞선 조국을 또 물러나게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국회의원들 앞에서 얼마나 아나무인의 태도를 했는지 기억하시죠?
저는 이러한 검찰들이 저렇게 정치 자신들의 이, 이것을 위해서 자신들의 권력이 수사 기소권을 가지고 제멋대로 사용하고 있는 이것, 이것을 견제하고자 하는 게 공수처법 아니겠습니까? 저는 검찰들이 자신들이 가진 수사 기소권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춰서 쓰는 것, 결국 사회를 병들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사회를 병들게 하는 것을 우리가 부르는 한마디 말이 있습니다. 사회악입니다. 지금의 검찰은 사회악이라고 저는 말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회악은 사라져야 됩니다. 그 첫걸음은 공수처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왜 여기에 서 있습니까? 왜 이 여의도에 왔습니까? 바로 국회 우리의 요구를 말하고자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자한당은 저는 뭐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수처법에 있어서 내게 좋아, 니게 좋아 이러고 싸우고 있는 정치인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차려야 되죠. 제가 국회의원들 정신 그러면 차려 해주세요. 국회의원들 정신! 네, 반드시 공수처법은 이번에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검찰 그러면 사회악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검찰! 네, 감사합니다.